대한민국 그 이 사본데 이 도둑이나 간첩을 잡아서 경찰 아저씨가 법적으로 처리를 했을 때 위안부 내 나라 횡령금을 착취한 한많은 여성을 경찰의 말을 무시하고 체포영장을 없애달라 하는 것은 내가 봐도 선양들이 무서워. 그래서 이참에 배운 거지만 나라를 돕는답시고 횡령금을 체포해서 마음대로 쓰려고 마음먹은 당신네 당이 실제로 내 나라 대한민국 양심을 내가 보는 데서 다시 배포하면 그게 곧 살인마예요. 그래서 내가 안 밀렸으면 차고 아무 문제가 없는 게 사실이고 어, 내가 길 일도 없어. 그래서 대한민국 시, 시에서 당신네 같은 대통령 시 직책이 얼마나 비관이면 대한민국 시민은 돈 천 원으로 살인마 대응으로 네 정부가 아주 출력해서 올려놓고 돈 천 원에 캐피탈 증세 보내고 그 집 주는 수천만 원을 떼어먹고도 대한민국 대통령 신분으로 놔. 그럼 네가 왜 그 책임을 갖냐 이거요. 나는 그것을 책임지지 않으려고 무시무시한 밤거리 마음 달래면서 여기까지 걸어왔어. 그럼 비관 그만해.